공의로 살아가야 합니다. 공의로 살아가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되는 신명기 말씀 가운데 이제 가나안 땅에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 가야 되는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자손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요, 지금까지는 문제가 생기면요, 이 제사장을 찾아가면 됐습니다. 제사장을 향해 달려가면 됐었습니다. 또 천부장과 백부장 그리고 50부장을 찾아가 인생에 생기는 많은 문제들을요, 대부분의 문제들을 해결하면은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새로운 땅, 새로운 나라에서, 이 가나안 땅이라는 새로운 나라에서는요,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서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야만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이죠. 앞으로 너희가 마주할 땅에서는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라. 18절의 말씀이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인데 너희가 앞으로 모든 문제가 생길 때마다 그들을 찾아가서 문제를 해결하라. 바로 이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광야에서와 이 가나안 땅에서 이 문제 해결의 방식은 조금 다를지 몰라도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은요, 동일했다는 것입니다. 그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공의와 사랑으로 문제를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요, 비단 정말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해주셨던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밟고 있는 땅이 어디든지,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 제각기 다르든지 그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의 문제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하나님의 뜻으로 해결해 나가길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야 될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요, 이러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길 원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새로운 땅을 마주하듯이 앞으로 우리가 남아있는 생애 동안에 여러 땅들을 밟게 될 텐데, 여러 문제들을 겪게 될 텐데, 정말 그 문제들 가운데 우리가 밟게 될 땅 가운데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런 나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말씀 가운데 두 가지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공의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 우리는 공의로, 하나님의 공의로 살아가야 합니다. 18절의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들을 재판할 것이라. 아멘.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는 그 각 성읍의 지파를 따라 재판장과 지도자를 두되 중요한 점은요 뒤에 있습니다. 그 재판의 기준이 공의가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공의로 재판을 하라는 것이죠. 이 공의란 무엇입니까? 이 구약에서는요, 이 정의와 이 공의를 가리키는 말로 이 두 가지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첫 번째는요, 한 가지는 이 미슈파트라는 말이 사용이 되고 또 한 가지는 째다크라는 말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두 단어는요, 사실을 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좀 나눠서 설명을 드리는데 사실 나누기가 굉장히 어려운 단어 중 하나입니다. 미슈파트와 째다크는요, 똑같이 정의와 공의를 가리키는 말이죠. 근데 이 강조점을 조금 다르게 한다면 이 미슈파트라는 말은요, 판단하다, 재판하다라는 이 슈파트라는 동사에서 파생이 된 단어인데 율례, 규례, 정의를 뜻하는 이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미슈파트는요, 정해져 있는 원칙이나 규칙에 조금 강조점이 있다면 두 번째 이 째다크, 이 공의 째다크라는 말은요, 조금 더 폭넓은 의미를 가집니다. 이 단어는 의롭다, 옳다, 정직하다라는 뜻을 가지며 이 의롭고 옳음의 기준이 되는 것, 그 단어를 가리키는 말이 바로 이 째다크입니다. 그렇다면 옳음과 이 의로움의 기준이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의롭고 하나님이 보실 때 옳은 것이 정당한 것이 된다는 것이죠. 즉, 이 미슈파트가 엄격하고 정확하고 개인에게 주어지는 정확한 엄격한 그런 법이라면 째다크는요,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의로우심과 긍휼하심이 함께 내포되어 있는 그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두 가지는 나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 안에서 한 몸처럼 움직인다는 것이죠. 이사야 28장 17절에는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정의로 측량줄을 삼고 공의로 저울추를 삼으니.
그러니까 나는 미슈파트로 측량줄을 삼고 째다크를 저울추로 삼으니, 이런 말씀입니다. 또 시편 89편에는요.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하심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또 사무엘하 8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온 백성에게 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어요. 한 몸처럼 나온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기준이 바로 이거라는 것입니다. 미슈파트와 째다크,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하니 첫 번째로 잘못된 것은 분명하게 바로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첫 번째로 공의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이 무엇인가? 잘못된 것은 분명하게 바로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 이번 한 번만 눈 감아줄게. 괜히 시끄러워지는 것보다 좋은 게 좋잖아. 이것은요, 하나님의 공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하나님의 나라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는요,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울려 퍼져야 되는 그런 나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고자 하는 이에게는요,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펼쳐나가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공의와 정의가 울려 퍼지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명확한 죄의 선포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이 땅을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분명한 원칙이 필요했습니다. 그 원칙에는 바로 19절과 20절인데요. 19절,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이 공의가 기준이 되기 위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필요한 것은요, 두 가지를 거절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거절해야 될 것은요, 빈부에 따라서 또는 지위에 따라서 판단하기를 멈추라는 것입니다. 거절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뇌물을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국에 있는 사법부가요, 굉장히 욕을 먹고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이 사법부, 제가 미국은 잘 모르지만 한국에 있는 사법부는 굉장히 욕을 먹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재판의 공의가요, 이 판단하는 그 공의와 정의가 울려 퍼져야 될 그 재판의 재판부가 사라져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정의의 문제가 아니라 공평의 문제가 사라져가고 있고 재판을 굽게 하고 지혜자의 눈이 어두워져 가고 있기 때문에 욕을 먹고 있는 것이죠.
이 35억이라는 돈을 횡령하고도 대기업 총수는요, 그냥 무죄 판결이 납니다. 무혐의 판결이 나고요. 이 전 법무부 차관까지 이임했던 이는요, 뇌물을 받아도 무죄 판결이 납니다. 하지만 사는 게 힘들어서 목소리를 외치는 자들을요, 다 감옥에 가두어 놓습니다. 또 이 가난하게 살아가는 이들이 사기를 당해도 보이스피싱을 당해도 지지부진한 판결을 내는 사회가 이 땅 가운데 가득해져 가고 있다는 것이죠. 정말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재판을 굽게 하지 말아라. 굽게 하지 말라. 살라프, 비틀다, 이 뜻을 가지는데 재판의 공정함을 비틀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눈을 어둡게 하다 아와르, 장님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20절에 너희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눈 감아줄게. 시끄러지는 것보단 낫잖아. 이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잘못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그 심판의 이후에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이 원칙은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오늘날의 교회가요, 정말 많이 쇠퇴하고 있습니다. 그 쇠퇴하고 있는 것을 우리 두 눈으로 바라볼 때 가장 마음에 와닿는 것은요, 교육부서 다음 세대입니다. 다음 세대가요, 예전에는요, 정말 어느 교회를 가나 50명, 60명은 됐던 것 같아요. 이런 우리 교회만, 뭐 저쪽 교회만 그렇게 가졌던 영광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런 것을 경험했었죠. 근데 지금을 보면요, 많은 이들이 물론 이제 아이를 많이 낳지 않는 것도 있지만 많이 그 아이들이 줄어들어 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정말 교회가 많이 쇠퇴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 중 한 가지는요, 우리 교회 가운데 정의가 사라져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사랑으로 안아줘야 된다. 모두가 용서해줘야 된다. 참아야 된다. 물론 교회가 참아야죠. 사랑과 용서와 인내가 함께 가야 되죠. 하지만 문제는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일을요, 굉장히 기피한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분명히 말하고 바로잡기 위해서 누군가 불편한 말을 해야 되는데 그 소리가 은혜가 되지 않다는 명목으로 쉬쉬하게 되고 결국 덮어두었더니 나중에 열어보니 썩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과 은혜와 용서는요, 죄에 대한 분명한 값을 지불한 다음에 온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요, 죄 많은 우리들에게 너희 죄가 있어? 너희 다시는 그러지 마. 내가 한번 용서해 줄게. 이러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요, 그 하나님께서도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셔서 피 흘리심이라는 그런 죄값을 치르시고 그 대속이 사랑과 은혜가 되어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길 원하십니까? 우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음은 둘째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한 이들에게는요, 그에 걸맞는 행동 방침이 주어집니다. 우리가 스프링 롤을 지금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준비할 때 우리가 한 가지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들어갈 때 서명을 하고요. 머리에 이걸 뭐라 그러죠? 두건을 쓰고 마스크를 쓰고 이제 장갑을 끼고 일을 합니다. 근데 왜 우리가 그러한 일을 합니까? 왜 마스크를 쓰죠, 우리가? 혹시나 우리가 그냥 말 없이 마시는 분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한 분도 없더라고요. 우리가 서로 이렇게 대화도 하면서, 그래야지 우리가 롱런을 할 수 있죠. 대화도 하시면서 서로 침을 튀겨가면서 이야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그 침 튀기는 것이 스프링 롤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물론 저들은 알지 못하겠죠. 하지만 혹여나 침이 튀어서 머리카락이 들어가서 위생이 지켜지지 못한다면 스프링 롤 바자회를 망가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위생을 지키고 그런 서명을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힘들게 서명을 하고 모자를 쓰고 답답하지만 그렇게라도 우리가 써서 2주간 우리가 이 행사를 진행한다면 그 후에 오게 될 영광들은요, 오늘 우리가 답답함과 힘듦과 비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게 줄을 서서 스프링 롤 사시는 분들을 저는 말로만 들었지만 그렇게 사러 와주시는 분들에게 우리가 깨끗한 음식을 대접해 준다면 얼마나 이 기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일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17장 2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그 언약을 어기고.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 하나님은요 자신이 선택하지 않은 자에게까지 자신의 법을 적용시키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선택하시고 축복을 주었던 그 백성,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언약을 어긴다면 5절에 너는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에서 끌어내고 그 남자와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위생이 지켜지지 못하면 바자회가 엉망이 될 수 있듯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경외함이 없어서 거룩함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엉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경외함이 없어서 거룩함이 지켜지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엉망이 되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움 가운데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계속 묵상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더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경우, 첫 번째는요, 직접적으로 우상을 섬긴 경우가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한 남자나 여자가 일월 성신에게 절하였다 하면, 일월 성신이 뭡니까? 저 하늘의 태양이나 별들, 달들에게 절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에게 절하는 것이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분이 나쁘시겠습니까? 근데 그들에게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자리가 있다면 돌로 쳐 죽이되 한 사람 말만 듣지 말고 두세 사람이 증인의 말을 듣고 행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심판하시는 목적에 대해서 하나님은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라고 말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은요, 결국 우상으로 연결이 되고요, 그 우상은 결국 악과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요, 그 마음속에 우상을 섬기게 되고 그 우상이 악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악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라고요? 제하여 버리라고 합니다. 결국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 하나님의 백성에서 제하여 버리는 일까지 연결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두 번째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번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경우가 무슨 경우냐? 하나님의 판결을 무시하는 경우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우리 하반절에 나와 있죠. 그리고 그러한 자들 역시 12절에서 그 사람을 죽이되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신 판결, 권고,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제멋대로 무법하게 행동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역시 악으로 연결되어서 하나님이 그 악을 제하여 버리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2월의 첫날부터 너무나도 무거운 말씀을 전해서 가슴이 아프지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이 너무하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의 심판과 죽이는 것의 목적에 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무하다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초점을 좀 바꾸길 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을요, 하나님의 심판에 가 있지 않으면 됩니다. 우리의 시선을요, 하나님은 우리가 축복된 길로 가길 원하신다. 하나님 우리가 질서 있는 삶을 살아가길 원하신다. 그것에 가 있으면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베푸시는 은혜와 사랑에 우리의 관심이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요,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요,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요, 우리에게 선택이 아니라 사람의 본분입니다. 가장 지혜롭다고 알려진 솔로몬의 전도서에서 이 결론이 무엇입니까? 전도서 제일 마지막 장 12장의 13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요, 우리가 악을 피하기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 선택지가 아니라 사람이 반드시 선택을 해야 되는, 반드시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사람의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때 주어지는 상황들이 두렵게 느껴지기도 하겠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누릴 축복과 영광은요, 두려움과 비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 큰 소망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새 시대에 마주할 땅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이를 위해서 능동적으로 우리 삶에 개입하셔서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요, 가지고 놀던 오뚜기 장난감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옆으로 탁 쓰러뜨리면 다시 돌아오는, 중심을 잡고 돌아오는 오뚜기라는 장난감이 있습니다. 쓰러져도 일어나고 저기 던져놔도 이 원래대로 세워지는 그런 오뚜기 장난감이죠. 근데 하나님의 공의는요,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누군가는 그 공의를요, 쓰러뜨리려 합니다. 누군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그 공의를요, 저 멀리 내팽개치곤 합니다. 하지만 공의는요, 언제나 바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의지가 그 속에 담겨 있어서 언제나 올바르게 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살아가는 자들은요, 언제나 바로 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쓰러지는 것처럼 보이나 바로 설 수 있습니다. 내팽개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공의로 살아가는 자들은요, 반드시 세워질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매일을 살아갑시다. 그리할 때 거리마다 찬양이 울려 퍼질 것이고 사랑과 평화와 하나님의 정의가 가득한 이 땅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 땅을 위해서 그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공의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재판을 굳게 하고 사람을 외모로 보며 뇌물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로 정말 잘못된 것은 바로잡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그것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매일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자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두 가지를 놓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